초하 왕클 세종입니다. 저번 시즌 십팔 스피드카트 미리 보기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눌러서 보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즌 십팔에 등장할 것 같은 아이템 카트들을 전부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중국 서버 시즌 십구에 등장했던 카트들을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 서버는 독자 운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지에 등장했던 카트죠. 트랜스 로보카입니다. 원래 중섭에서 시즌 이십일에 등장하는 카트이기 때문에 한 서브에 등장할 것 같다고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이렇게 등장을 해버려서 많은 사람들이 당황을 했죠. 하지만 그 독특함 때문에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카트이기도 합니다. 부스터를 쓰면 이렇게 변신을 하는 이 카트의 능력은 우주선 일반 미사일을 백 퍼센트 확률로 양자 우주선 견인 미사일로 업그레이드, 양자 우주선 견인 미사일 사용 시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 물파리 물폭탄 피격 시 높은 확률로 우주선 또는 일반 미사일 획득, 부스터 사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슈퍼 부스터 획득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양자 우주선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아실 테고 견인 미사일은 처음이실 텐데, 견인 미사일은 공격받은 플레이어를 주행 반대 방향으로 끌고 오는 미사일이라고 합니다. 약간 부비트랩의 미사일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전략적으로 사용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그마입니다. 행운의 별자리로 획득 가능한 카트로 능력으로는 물폭탄을 마그마 폭탄으로 변경, 자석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마그마 폭탄 획득, 마그마 폭탄 명중 시 높은 확률로 부스터 획득, 약간 높은 확률로 번개, 황금 번개 방어라고 합니다. 마그마 폭탄은 자신이 원할 때 직접 터뜨릴 수 있는 수동 물폭탄인데 음, 자료를 찾아보니까는 그닥 쓸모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요. 아이템 유튜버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잘 쓰는 사람들이 사용한다면 굉장히 잘 쓰겠지만 잘 못 쓰는 사람들이 쓴다면 기껏 위치 잘 잡아놓고 죽이질 못하는 그런 상황도 나올 것 같습니다. 포크레인입니다. 로얄 패스 팔십 레벨로 획득 가능한 카트죠. 특이한 점이라면 지금까지 카러플에 나온 모든 카트들보다 크다고 합니다. 능력은 부스터를 바리 부스터로 업그레이드, 미사일, 물파리 명중 시 백 퍼센트 확률로 바리케이드 획득, 약간 높은 확률로 바리케이드 방어, 자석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쉴드 획득이라고 합니다. 인더스토와 마찬가지로 바리케이드를 전술적으로 이용한 카트인 것 같은데 하리님께서 좋아하시지 않을까 합니다. 빙 레빗입니다. 골드기에서 획득 가능한 카트로 약간 오버워치의 디바가 생각나는 카트인 것 같은데 마, 맞나? 일단 능력으로는 미사일을 백 퍼센트 확률로 당근 미사일로 업그레이드, 물폭탄을 백 퍼센트 확률로 축소 전기장으로 변경, 당근 미사일, 축소 전기장 명중 시 백 퍼센트 확률로 자석 또는 슈퍼 부스터 획득, 번개, 대마왕, 구름 피격 시 약간 높은 확률로 당근 미사일 혹은 물폭탄 획득이라고 합니다. 축소 전기장은 물폭탄류 아이템인데 맞은 상대를 작게 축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작아진 상대는 안 그래도 속도가 느려지지만 그 상태에서 한번 밟아주면 상대를 찌부시켜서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어떻게 쓰냐에 따라 가지고 전세를 한 번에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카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즌 십팔에 등장할 법한 카트들을 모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템 카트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카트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왕클 세종이었습니다. 초바.